안녕하세요. 다육또바이입니다. 닭볶음탕을 해보려고 지금 준비했어요. 이 닭을 토종닭 한 마리를 사다가 깨끗하게 한 십 분 삶아냈어요. 그리고 싹 씻어내고요. 깨끗하게 목, 어? 어, 목욕을 싹 깨끗하게 기름도 쫙 뺐고요. 여기다가 감자하고 양파하고 당근 투하 그래서 속에다 집어넣고 익게 만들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마늘, 여기다가 어, 카레가루를 넣었어요. 카레가루 한 스푼, 한 스푼 반 정도 넣고 어, 이렇게 개했어요. 그리고 마늘을 넣고 마늘을 두 스푼 넣습니다. 닭은 마늘이 많이 들어가야 맛있거든요. 이렇게. 그 다음에 고춧가루 하나, 둘, 셋 넣고요. 이렇게 섞으세요. 세 스푼만 넣었어요. 그 다음에 어, 설탕, 설탕 이 정도 넣었어요. 한 숟갈 못되게. 그 다음에 고추장, 고추장을 이렇게 넣었어요. 그 다음에 다시다, 다시다를 조금 넣었어요. 이렇게 다시다 조금 넣고 섞어요. 섞어서 섞은 다음에 여기다 넣을 거예요. 닭에다가 넣고 양념을 이렇게 양념을 해서 섞어주시면 된답니다.
이렇게 그리고 그릇에 있는 거 닦아내고 토종닭을 이렇게 다 깨끗하게 한 십 분 삶아내면 기름기가 쫙 빠져나가거든요. 그러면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이렇게 양념해서 다시 볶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핵심은 카레예요. 카레가루. 카레를 두 스푼, 카레가루를 두 스푼 여기다가 고추장 넣고 카레가루 두 스푼 넣고 어, 이렇게 고춧가루 세 스푼 넣고 졸이는 거예요. 여기다가 이제 간장, 진간장을 넣을 거예요. 조금만 넣을게요. 카레가 들어가서 짭조름한 게 간이 배서 어, 간장 조금만 넣을 거예요. 예, 기왕이면 토종닭을 사다가 이렇게 볶음닭을 해 드세요. 그냥 닭 사다가 먹으면 쫄깃한 맛도 하고 맛이 없거든요. 이렇게 토종닭을 사다가 끓여서 먹으면 맛있죠. 밥 비벼서 먹고 뜯어 먹고. 야채는 감자, 양파, 당근 이렇게만 넣으면 돼요. 마늘하고.
이 국물이 다 졸을 때까지 졸일 거예요. 국물이 거의 조금 남을 때까지 졸여서 먹을 거예요. 국물이 너무 많으면 맛이 없어요. 요즘에 햇고춧가루가 벌써 나왔는데 육백 그램에 어, 이만 원, 이만 원에 나왔더라고요. 유튜브 보니까. 처음에는 좀 비싸요. 조금 있다가 사면은 싼데 항상 초입에 이렇게 비싸게 불러. 요즘 거는 첫물은 맛이 없어요. 두 번째, 세 번째 딴 게 제일 맛있답니다. 고추는. 저는 저 아래층에 우리 지인 언니가 농사를 져요. 저기 어디야. 집은 여긴데 자기네 땅이 저기 하천? 하천, 경기도 하천? 거기에서 농사를 짓는데 주말마다 가서 풀 뜯고 거름 주고 그렇답니다. 그래서 이번에 엄청 많이 심으셨어요. 그래갖고 들깨하고 참깨하고 어, 고춧가루 부탁해놨네요. 미리 일 년 먹을 거 미리 부탁해놨어요. 저는 들깨를 항상 사서 들기름 싸서 먹거든요. 참기름보다 더 맛있어요. 들기름이 고소해가지고 계피도 어, 들깨가루도 만들어 놓고 미리 일 년 먹을 거를 미리 딱 이렇게 가을거지 할 때 부탁을 해서 미리 사서 놓고 먹어야지 좋아요. 고춧가루가 이번에 떨어져서 국산을 사러 갔더니만은 엄청 비싸더라고요. 저번에, 저번 달에. 그래도 어떻게 사다 놓고 먹었죠. 올해는 좀 많이 살 것 같아. 사놔야 되겠어. 작년에는 먹던 게 있어가지고 어, 열 근밖에 안 샀더니 모자랐어요. 항상 삼십, 삼십 근 사가지고 고추장 담고 먹고 그러면 딱 맞는데, 고추장을 제가 다 끈 가지고 고추장을 항상 담거든요. 해마다. 우리 아이들이 고추장을 좋아해서 아들, 딸들이 고추장 갖다가 어, 밥도 비벼 먹고 냉면도 비벼 먹고 국수도 비벼 먹고 그렇답니다. 쫄면도 비벼 먹고. 엄마가 담은 고추장이 맛있대요. 시중에 파는 고추장은 맛이 없어요. 달큰해가지고, 그죠?
저는 찹쌀하고 보리하고 찰보리하고 섞어서 담거든요, 항상. 음, 맛있다. 메주가루 넣고 그러면은 이렇게 찌개용으로 쓰면 좋답니다. 아유, 맛있게 잘 됐네요. 정말 맛있네요. 음, good. 어, 매워. 그래도 청양고추나 몇 개 더 넣고 졸여야 되겠다. 이따가 조금 한 서너 개 넣으면은 더 칼칼하고 맛있으니까. 여러분도 이렇게 해서 맛있는 저녁 만들어서 드셔요. 감사합니다. 안녕.